그래서 그들은 외딴 곳으로 배를 타고 갔습니다.
그러나 떠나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그들인 줄 알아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러 성읍에서 길을 따라 함께 달려가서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이르렀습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내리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는데 그것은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미 날이 저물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말했습니다. 이곳은 빈 들이고 시간도 너무 늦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을 보내어 근처에 있는 농가나 마을에 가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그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어치의 빵을 사서 먹이라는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가진 빵이 얼마나 되는지 가서 알아보아라. 그들이 알아보고 나서 말했습니다. 빵 다섯 개와 생선 두 마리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무리를 지어서 풀밭에 앉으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백 명 혹은 오십 명씩 떼를 지어 앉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빵 다섯 개와 생선 두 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감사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빵을 떼어서 나누어 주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생선 두 마리도 나누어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습니다.
제자들은 열두 광주리에 담은 빵 조각과 물고기들을 거두어, 거두, 거두어들였습니다.
빵을 먹은 남자 어른은 오천 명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에 있는 벳새다로 먼저 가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동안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집으로 보내셨습니다.
사람들을 보내신 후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밤이 되었는데 배는 여전히 호수 위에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홀로 물에 계셨습니다. 못에 계셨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제자들이 노를 저으느라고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호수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지나쳐 가시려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유령이라고 생각하여 비명을 질렀습니다. 꺄!
그것은 그들이 모두 예수님을 보고 무서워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즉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자 바람이 가라앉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크게 놀랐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빵의 기적을 보고도 아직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굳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호수를 건너 게네사렛이라는 곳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닻을 내렸습니다.
그들이 배에서 내리자 사람들이 예수님을 즉시 알아보셨습니다.
사람들은 온 마을을 다니면서 예수님께서 계시는 곳마다 환자들을 침상에 눕혀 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을이든 읍내이든 농촌이든 어디에 가시든지 사람들은 병자들을 시장에 데려다 놓고 예수님의 옷깃이라도 만질 수 있도록 간청했습니다. 예수님을 만진 사람은 모두 병이 나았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예루살렘에서 온 몇몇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몇 명씩 더러운 손으로, 즉 씻지도 않은 손으로 빵을 먹는 것을 보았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손을 씻기 전에는 결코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이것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는 것입니다.
시장에서 돌아오면 자신들의 몸을 깨끗하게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지켜야 할 일이 많았는데 컵이나 주전자, 냄비 그릇, 그리고 침대를 씻는 것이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어째서 선생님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사야가 너희와 같은 위선자들에 대해 쓴 것이 옳구나. 이 백성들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마음으로는 내게서 멀구나.
헛되이 내게 예배를 드리고 사람의 훈계를 교리인 양 가르친다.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은 무시하고 사람들의 전통만 지키는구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너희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명령을 그럴듯하게 무시하는구나.
모세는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욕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드리려던 것이 고르반, 드리려던 것이 고, 고르반, 즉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되었다고 하면 그만이라고 한다.
그래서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아무것도 드리지 못하게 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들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리고 있다. 너희는 이와 같은 일을 많이 하고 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다시 불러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무엇이든지 사람 밖에서 몸속으로 들어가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헤어짐에, 헤어져 집에 들어오시자 제자들이 이 비유에 대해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겠느냐? 바깥에서 사람 속으로 들어간 것이 사람을 더럽히지 못한다는 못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그것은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나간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모든 음식이 깨끗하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바로 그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다.
속에서부터, 즉 사람의 마음으로부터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가 나오면 속임수, 방탕, 질투, 욕짓거리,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 모든 악한 것들은 사람의 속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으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숨어 계실 수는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어떤 여자가 얼른 예수님께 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녀에게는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리스 사람으로 수로보니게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 자기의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녀들을 먼저 먹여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빼앗아서 개에게 던지는 것은 옳지 않다.
그 여자가 대답하였습니다. 주님, 옳습니다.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개들도 그 아이들이 흘리는 부스러기는 얻어먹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 돌아가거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떠났다.
그 여자가 집에 돌아가서 침대에 누워있는 딸을 보니 귀신은 이미 나가버린 후였습니다.
다시 예수님께서는 두로 지방을 떠나 사돈을 거쳐 데가볼리 지방에 있는 갈릴리 호수로 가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듣지 못하고 말도 못한 사람들 데리고 와서는 그에게 손을 얹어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데리고 사람들로부터 떨어진 곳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그 사람의 귀에 넣으신 뒤에 손에 침을 뱉어 그의 혀를 만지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깊은 숨을 쉬셨습니다. 그런 사, 그런 다음 그 사람에게 에바다라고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하셨는데 이는 열려라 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분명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아무에게도 이 일을 말하지 말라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시면 할수록 사람들은 더욱 널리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놀라워하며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은 모두 훌륭하다. 듣지 못하는 사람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을 하게 해주신다라고 말했습니다.
또다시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 많은 사람들이 나와 함께 삼 일 동안이나 있었는데 이제 먹을 것이 없어 안타깝다.
내가 이들을 허기진 채 집에 보내면 도중에 쓰러질 것이다.
이들 중에선 멀리 온 사람도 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이 빈 들에서 어떻게 이 사람을 배불리 먹일 빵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너희에게 빵이 얼마나 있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일곱 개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땅에 앉으라고 지시하신 뒤 일곱 개의 빵을 가지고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제자들에게 조그마한 생선도 몇 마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축복하신 후 마찬가지로 나누어 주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리고 먹고 남은 빵 조각을 일곱 개의 커다란 광주리에 모았습니다.
그곳에는 약 삼천 명 정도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집으로 흩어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즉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배를 타시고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셨습니다.